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뭐가 있었죠? 바로 여리고성이 있었습니다. 성경을 읽는 우리들에게는 여리고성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보기 때는 바로 레위기죠. 레위기. <laughs> 목회자도 어렵습니다. 자, 오늘은 두 사람의 책을 통해서 레위기를 완전 정복, 박철현 교수의 레위기 먼저 이야기하자면, 레위기 하면 제사가 몇 가지 있죠? 오, 오 대 제사가 있습니다. 자, 오 대 제사를 먼저 이야기하자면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번제 하면 가장 기본적인 제사예요. 번, 다 태운다는 거죠. 대부분 헌신 이런 의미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과 백성이 일반적으로 만나는 만남의 제사가 바로 번제입니다. 자, 두 번째는 소제 있죠. 소제. 일반적으로 번제와 더불어서 소제는 같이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구원에 대한 간구의 기도, 간구의 기도. 세 번째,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관계의 회복을 위한 잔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번째는 바로 속죄제. 이게 참 어려워요. 속죄하니까 죄를 속하는 것으로 이해를 하는데 이거 바꿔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박철현 교수는 정결제, 죄의 오염, 이거를 씻어내는 그런 의미에서 정결제, 속죄제, 그리고 속건제. 이 말도 참 어려워요. 배상제라고 바꾸는데 죄를 하나님에게 진 채무다, 그 빚으로 형상을 했습니다. 어떤 때는 더러움으로, 그때는 속죄, 정결하게, 그 다음에 속건제, 이거는 배상하는 것, 하나님에게 빚을 졌다. 이런 의미에서 만남, 그죠? 하나님과의 간구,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잔치로 표현하는 번제, 소제, 화목제, 여기에 같이 좀 묶여질 수가 있고요. 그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 죄에 대한 것들을 더럽다, 때가 묻었다, 뭐 이런 의미에서 이걸 씻어내는 것으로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는 바로 속죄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떤 때는 배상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배상적 측면에서 제사를 드릴 때는 바로 속건제, 이렇게 분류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 박철현 교수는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들에게 크게 방금 말한 것처럼 번제, 소제, 화목제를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로. 참 놀라운 것은 이 번제, 소제, 화목제는 그 제사를 향기로운 냄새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할 때 제사의 속죄제, 어, 이건 당연히 향기가 아닐까? 속건제, 이 향기로운, 근데 그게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조금 분류를 다르게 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제사에서 박철원 교수 같은 경우에는 번제, 소제, 화목제도 뭐 죄와 아무 상관이 없다는 말인가? 그렇게 분류를 하지 않아요. 번제, 소제, 화목제도 속죄에 대한 기본적인 것은 다 들어가 있다. 기본이다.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우리 정결에, 오염에부터 씻어내는 그런 속죄제, 배상의 문제를 해나가는 속건제, 이런 차원에서는 더 하겠죠. 그러나 번제, 소제, 화목제 이 자체도 기본적으로는 죄에 대한 문제를 항상 가지고 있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에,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 속에서 일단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 거룩을 그 자체적으로 어떤 제사든지 기본적으로 죄의 문제를, 우리가 교회에 나가면 교회에 나와서 예배당에 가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되는 것을 보더라도 우리가 반드시 속죄, 죄의 문제는 어떤 제사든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크게 바라보면 우리가 일반 제사와 특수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어떤, 그리고 그 제사를 드렸을 때는 향기로운 냄새다라고 하나님과 그 관계, 향기와 있으면 사람 좋잖아요. 향수처럼. 그리고 죄의 문제는 향기, 죄를 해결하는데 향기롭다. 이건 빠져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죄가 더러움이 있으니까 씻어내야 되겠죠. 속죄제, 속건제, 그에 대한 빚으로 돈의 문제로 해결해 나가는 그런 모습으로 죄를 갚아야 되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죽으심은 어떤 제물이었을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속죄제라고 이야기를 하게, 하게 되겠지만은, 그러나 성경에서는 속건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참 특별하죠. 좀 뜻밖기도 하고요. 자, 두 번째 우리가 다룰 책에 대한 오 대 제사와 관련해서는 바로 박철현 교수에 이어서 김경열 교수의 드라마 레위기란 책에 보면 동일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조금 다르게 분류해서 우리들에게 또 새로운 시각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번제. 번제는 전체를 태우는 것. 아마 번제는 이 정도는 다 기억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수직적 헌신의 제사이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번제를 헌신의 제사, 누구한테? 하나님에게 헌신하는, 수직적이죠. 그럼 소제는 뭔가? 소제는 곡식 제사예요. 다른 것과 다르게 곡식. 그래서 이 곡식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의 제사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화목제는 감사의 제사인데, 이 번제와 소제, 특히 소제가 감사의 제사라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수직적 감사라고 한다면, 요 말은 제가 좀 강조하는 것이고요. 이 김경열 교수의 책에 의하자면 화목제는 그 감사의 제사인데 하나님께 드리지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화목제가 화목제가 되기 위해서는 이걸 다 먹어야 돼요. 잔치가 일어납니다. 제목 자체도 화목제, 화목하잖아요. 잔치, 잔치. 다시 말하자면 이 수평적 나눔을 위한 잔치 제사이다. 마치 성경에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화목제는 이웃 사랑이라고 저는 느껴져요. 교회에서 같이 열심히 밥 먹는 것, 여러분 그것도 화목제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네 번째, 네 번째 뭐가 있죠? 속죄제, 도덕적 죄와 신체적 부정결을 해결하기 위한 제사이다. 우리 박철현 교수와는 조금 표현을 다르게 했죠. 박철현 교수는 속죄제가 정결, 깨끗하게 더러움을 씻어내는, 근데 그런 면에서는 오 대 제사의 설명에 살짝 지나갔습니다. 박철현 교수가 그런 면에서는 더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책이 두껍잖아요. 자, 마지막 속건제. 속건제는 뭐죠? 재산상의 피해를 준 죄를 위한 배상의 제사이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재산에 대한 피해, 누구에게 피해를 주었으면 그게 하나님에게 갚아야 될 속건제로 제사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경제관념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신약에서 내가 몇 배를 갚겠습니다. 세리장이 그렇게 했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 이 경제관념이, 자본적 개념이 이 제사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단지 말로 끝내는 거 아닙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속건 제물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 기독교인들이 빨리 회복해야 될 것은 누군가에게 손해를 끼쳤으면 그 손해를 갚아 나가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그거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시대도 속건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오 대 제사, 크게는 일반 제사와 특수한 제사. 일반 제사는 번제, 소제, 화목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교제의 깊은 것. 그리고 특수제사, 속죄제와 속건제. 속죄제가 이상하다 그랬죠.
엄밀한 의미에서는 씻어내는 정결제라고 바꾸면 더 좋겠어요. 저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속건제, 이것은 제사장의 피해를 갚는 것, 하나님에게 빚을 갚는 것, 죄의 문제를 돈으로 생각하는 것, 이런 의미에서 속건제, 배상제라고 좀 바꾸고, 이렇게 오 대 제사를 이해를 한다면 우리가 난공불락의 이 레위기를 정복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도리어 더 어렵게 만들었을까요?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좀 훨씬 더 낫지 않까, 안, 낫지 않겠나 이런 마음의 생각을 합니다. 레위기 오 대 제사 전체적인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조금 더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레위기의 시간을 함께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완전 정복 해냅시다. 할렐루야.